반갑습니다. 예, 우리 본문 한번 좀 같이 읽을까요? 에베소서 2장 13절부터 18절까지. 에베소서 2장 13절에서 18절까지. 제가 한 절하고 여러분들이 한 절 하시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부터 18절. 이제는 전에 멀리 섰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사는 이 초갈등 사회, 조국 사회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초갈등. 너무 다양한 형태의 갈등들이 굉장히 이렇게 첨예하게 맞부딪히는 그런 사회가 조국 땅이 아닌가. 여러분, 전 세계에서 이미 옛 시대의 유물로 전락한 공산주의 혹은 사회주의와 자본주의의 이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어떤 면에서 유일한 땅이 조국 땅이에요. 동족이 동족을 향해서 총부리를 겨누어서 70년이 넘는 세월을 반복해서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갈등하는 초갈등 사회이죠. 그죠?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갈등과 아픔이 있고 좌와 우의 이념 대립과 지역의 끝없는 지역 대립이 반복되고 있고 세대와 세대 사이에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는가. 저는 오랫동안 청년 사역을 했는데 청년들하고 사역하니까 틀에 매이지 않는 자유로움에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었지만 어른들을 만났을 때, 저보다 나이가 많고 저보다 연륜이 깊은 선배들을 만났을 때 젊은이들에게서 느낄 수 없던 그 따뜻함, 인생을 오랫동안 겪어오고 무수한 아픔들을 감당해 나왔던 그 백발의 선배들의 그 여백이 만드는 따뜻한 사랑들을 저는 젊은이들이 어떻게 흉내낼 수 있을까? 서로가 서로에게 배울 것이 이렇게 많은데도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갈등하고 사는 이 조국 땅에 복음은 무엇일까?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면에서 제가 여러분들은 눈치를 못 챘겠지만 제가 어디를 가서 말씀을 봐도 이렇게 나오는 날은 없어요. 언제나 제가 원고를 같이 들고 나오는데 일부러 제가 오늘은 성경책 하나만 딸랑 들고 나왔어요. 왜냐하면 성경이 말하는 것이 뭔가? 복음이 이 갈등 사회를 향해서 어떤 가공된 뭔가가 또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 2000년 전에만 필요했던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똑같이 동일한 복음이 얼마나 시대에 필요이고 시대의 아픔을 매만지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가장 귀한 선물이 복음이고, 예수 이 땅에 오신 것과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것이야말로 이 시대의 아픔을 치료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인가 하는 이야기. 사회과학을 공부해야 시대의 아픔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뭔가 이렇게 좌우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할 줄 알아야 우리가 이 시대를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 충실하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시대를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그 시대뿐 아니라 이 시대에도 우리의 아픔을 매만지는 하나밖에 없는 참되고 완전한 길인가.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그저 의식이 있는 어떤 사람들 수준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의식을 넘어서 좌와 우의 대립으로 끝없이 갈등하는 이 조국 사회 안에 둘을 묶어내면서 화평케 하는 가장 중요한 길이 복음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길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 20분만 설교하라 했기 때문에 급하게 하고 싶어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에베소서 2장은 복음의 두 가지 중요한 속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베소서 2장 1절부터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이렇게 시작하는 이 2장이 복음을 이렇게 딱 열 때 4절에 보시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한글 성경 그렇게 시작하고 있지 않지만 원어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고 복음을 소개하고 있어요. 인생의 불행과 비참을 향한 복음의 대안은 뭐냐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런 사람에게 맡겨놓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우리의 인생의 질고와 문제를 풀어내시면서 살려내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케 하시는 것. 이것이 1절부터 10절까지 복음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속성이에요. 여러분들하고 오늘은 두 번째 것. 사랑하는 여러분, 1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복음이 가지고 있는 두 번째 중요한 메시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이그러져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불화하고 화목할 수 없었던 그 사람을 그러나 하나님께서 화목케 하시고 화평케 하신 것이 복음의 첫 번째 중요한 속성이라면, 두 번째 중요한 속성, 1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그게 뭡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11절 한 번만 보십시오. 11절 중반쯤에 보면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았느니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고 여러 밖에 밖에 이렇게 하다가 우리가 읽었던 13절에 그러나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가까워졌느니라. 여러분, 복음이 가지고 있는 두 번째 중요한 속성이 뭐냐면 그러나 이제는. 앞에 복음을 처음으로 소개할 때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음을 소개했죠. 오늘 복음의 두 번째 성격을 소개할 때는 그러나 이제는. 여러분, 과거가 어땠든지 전에가 어땠든지 구주가 이 땅에 딱 오시면서부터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이에요. 더 이상 이전과 같지 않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전과 다른, 그러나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놓지 않으시고 아들을 보내심으로 인생의 질고에 개입하시기 시작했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새로운 시대의 중요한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과 사람의 화목, 이것이 첫 번째 특징이라면 두 번째 특징은 무엇입니까? 멀리 있던 두 사람이 이방인으로 유대인으로, 오늘 우리 조국 땅에는 좌로 우로, 태어난 지역으로, 어디에서 태어났는가 하는 것으로 온갖 형태로 나뉘고, 언제 태어났는가 하는 것으로 온갖 형태로 나뉘고, 심지어 능력이 어느 만큼 되는가, 공부를 어느 만큼 했는가, 온갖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쪼개고 나누고 분리시키고 대립시키는 이 조국 땅에 복음은 뭘 합니까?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었던 성공, 실패, 건강, 장애, 온갖 형태로 사람을 차별하고 쪼개어 놓고 있는 이 조국 땅에 복음이 하는 일이 뭡니까? 더 이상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가까워졌느니라. 여러분, 어느 만큼 가까워졌습니까? 그냥 거리가 가까워졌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여러분 13절에 한 번만 더 보십시오. 이제 멀리 있던 너희가 예수 안에서 피로 가까워졌는데 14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가까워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의 평화이시기 때문에. 예수가 우리의 화평이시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던 두 사람들이 가까워졌어요. 어떻게 해요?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보십시오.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사람과 사람을 원수되게 하는, 사람과 사람을 대립하고 차별하고 편견 갖게 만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을 때 그 율법은 온 세상을 축복하는 하나님의 너무너무 귀한 선물이었는데, 유대인들의 가장 큰 허물은 그 귀한 하나님의 선물을 가지고 이웃들을 윤택하게 한 것이 아니라 자신 스스로를 선민사상에 붙들려서 그 하나님의 무수한 우리를 향한 소명의 부름을 특권으로, 편애로 변질시켰어요. 그죠? 어떤 면에서 조국 교회도 약간 비슷해요. 하나님이 주신 무수한 은혜와 복들을 차별의 제목으로, 하나님이 나는 복 주셨지만 너는 이런 도구로 복음을 변질시켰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처럼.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거리가 떨어져서 원수처럼 서로를 미워했는데, 예수 우리의 평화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몸을 찢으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성전의 휘장이 찢어져서 더 이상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던 그 문이, 그 길이 1년에 한 번만 대제사장이 제물의 피를 가지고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었던 그 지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모든 장벽이 무너진 것 똑같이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담벼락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자기 몸을 찢으셨을 때 사람과 사람 사이를 차별하게 만드는 담벼락이 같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어떤 면에서 조국 교회가 앞에 있는 부분 1절부터 10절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도 충분히 다루었다고 생각지는 않아요. 저는 조국 교회를 볼 때 복음에 너무너무 충실하지 못하다 하는 것이 조국 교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제일 큰 아픔 중에 하나예요. 복음을 너무 모른다. 우리를 우리되게 만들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 믿는 사람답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우리의 양식이며 음료인 복음에 대하여 너무 몰라서 예수께서 요한복음 6장에 너희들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생명이 있는 자로 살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피를 마시고 몸을 먹는 것이 뭔지를 너무 모르는 이 조국 교회에 그 복음의 첫 번째 속성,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는 그것도 너무 못 누리지만 두 번째는 너무 더 모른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장벽이 무너져서 우리가 가까워졌고 심지어 가까워질 뿐 아니라 하나 되게 하시는 이 영광을 너무 모른다. 복음 안에 우리가 그저 친하고 서로 관계가 좋은 정도에 그치는 게 아니라 마치 부부처럼 몸이 하나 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이 영광스러운 부름을 너무 모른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담벼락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을 다른 지체들과 다른 이웃들과 여러분을 차별하게 만드는, 편견에 빠지게 만드는 담벼락을 허무시고 우리를 더 이상 원수되게 하는 모든 제목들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몸을 찢으셨을 때 그 담벼락도 함께 무너졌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우리의 평화이신 주님이 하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담벼락을 무너뜨렸을 뿐 아니라 뭘 하셨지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15절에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여러분, 담벼락을 무너뜨렸을 뿐 아니라 한 새로운 사람을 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지었다 하는 요 동사는 창조하다라는 동사예요. 이 땅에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한 새로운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뭐죠? 성도입니다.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욕듣고 있는 조국교회.
너무너무 마음 아픈 조국 교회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욕을 듣고 땅바닥에 짓밟히고 있는 이 마음 아픈 시대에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세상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한 새로운 피조물, 그것이 주님의 교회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는 남자든 여자든 종이든 자유자든 스구디아인이든 헬라인이든 아무 차별이 없이 하나예요. 여러분, 이 성경이 기록된 적이 2000년 전인데 그 2000년 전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어마어마한 신분과 계급이 지배하고 있던 그 사회 안에 남자도 여자도 종도 주인도 헬라인도 스구디아인도 차별 없이 하나라 하는 어마어마하게 과격한 충격적인 복음이 우리가 믿고 있는 복음이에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복음을 섬기고 싶어하는 목사로서 북한과 선교에 대한 부름에 대해서 정말 고민하고 몸부림치고 있는 목사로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이 귀한 복음은 사람을 화평케 하는, 하나 되게 하는 너무나 중요한 그림인데, 전 세계의 유일한 분단국가로 있는 이 땅에 복음을 들고 열방을 섬기도록 부름받고 있는 이 조국 교회가, 조국 땅이 분단되어 있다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화평의 복음. 담벼락을 무너뜨려서 하나 되게 하시는 이 귀중한 화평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 조국 땅이 분단되어서 남과 북조차도 서로 화목하지 못하는 이 아픔을 그대로 가지고서 70년이 넘는 세월을 흘러왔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복음을 따라, 화평케 하신 복음을 따라 연합케 되고 하나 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조국 땅에 일어날 때 열방을 축복하고 세계를 복음으로 섬기는 조국 교회를 위한 로마 제국의 도로처럼 전 세계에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닦이는 것이 남북 통일의 너무나 중요한 첫걸음이겠지요. 저는 민족주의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저는 조국이라는 단어를 좋아하고 대한민국, 한국 이렇게 말하면 제가 원하는 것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조국 하면 뭐라고 말할 필요가 없이 제가 담고 싶은 뭔가가 담아져요. 그러나 저는 민족주의자 같은 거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열방을 위해서, 다른 민족들을 위해서 복음을 섬기는 것을 제일 영화롭게 여기는 목사로서 열방으로 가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으로서 남과 북을 찢어놓고 70년이 넘도록 오늘을 기다리고 계셨던 아버지의 마음이 열방으로 가기 위해서 북한을 먼저 섬기도록 부름받고 있다는 것을 저는 이 시대의 부름으로 듣고 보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 만드셔서 주님이 기대하는 게 뭐예요? 한번 보세요. 18절에 이는 이렇게 여러분과 저를 하나로 회복시켜 놓고 뭘 원하시는지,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둘을 하나 되게 하셔서 뭘 원하시는 것입니까? 아버지 앞에 같이 나아가는 것이. 아버지 앞에 같이 나아가는 것이지. 나이를 먹는 것이 참 행복할 때가 한 번씩 있는데 나이를 먹으니까 젊을 때보다 달라진 거 하나 있어요. 젊을 때는 뭐든지 잘하고 싶었어요. 뭐든지 잘하고 싶었어요. 설교도 잘하고 좋은 남편 되고 성품도 좋고 온갖 것 다 잘하는 사람 되고 싶었는데 나이를 약간 먹으니까 이제 어떤 건 포기하게 돼요. 너는 깨어진 쪽박이야. 쪽박이 깨어져서 집안에서도 새고 집 밖에서도 새는 걸 제가 보게 돼요. 안 되는 무수한 영역들을 삶을 살면서 만나게 돼요. 아내한테도 좋은 남편이 참 너무나 안 되고 한계가 많다는 것을 봐요. 목사로서 좋은 목회자가 되기도 너무너무 자질이 모자라고 한계에 부딪히는 저를 많이 보게 돼요. 옛날은 그래서 많이 울었지만 이젠 약간 달라요. 이제는 누군가에게 정직하게 손을 내밀어서 나는 혼자 할 수 없어요. 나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나는 혼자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할 수가 없고 여러분의 도움이 없이는 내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하는 말을 과거 어느 시점보다도 더 정직하게 누군가에게 하게 돼요. 옛날엔 장로님들이 한 번씩 불편했던 적이 있지만 요즘은 훨씬 더 다른 눈이 생겨요. 장로님들에게 허물이 드러날 때 옛날처럼 아파만 하지 않고 정직하게 나 도와주세요.
장로님의 도움이 없이는 나는 혼자 이 길 갈 수가 없어요. 그 말을 정직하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혼자가 아니고 같이 더불어 함께 아버지 앞에. 여러분 단어가 바뀐 거 보이시나요? 앞에서는 다 하나님이었는데 아버지예요. 예배의 골방으로, 기도의 골방으로 혼자 말고 함께. 지난 30년 동안 조국교회는 혼자 혼자 했다면 이제 더 이상 그런 일을 반복하지 않고 함께 더불어 같이, 남과 북이 같이, 건강하고 튼튼한 사람들이 연약한 사람들과 같이, 젊은이들이 사랑하는 귀한 선배님들과 함께 같이. 그지요? 얼마나 중요한 함께 아버지께. 여러분 여기 나아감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특별한 단어예요. 한글에는 없어요. 여러분 영어로 이 단어를 번역하면 에스코트예요. 에스코트. 여러분이 영국에서 여왕을 보러 가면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갈 수 없어요. 여왕을 보러 부킹을 하고 나면 여러분이 왕궁 앞에서 노크를 하면 여러분을 데리고 누군가가 에스코트해서 여왕 앞으로 여러분을 데려가요. 여기 나아감이라는 단어는 정확하게 그 단어예요. 여러분과 제가 그냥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에스코트 하셔서 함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는 그 영광이 복음이 여는 이 새로운 시대의 특징이에요. 너무나 많은 소망들이 무너져 내리는 이 마음 아픈 시대에 다시 꿈을 꾸고 남과 북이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고 이렇게 다 조각조각 나 있는 조국 땅이 더불어 함께 누군가와 함께 손을 잡고 혼자 말고 같이 더불어 아버지 앞에 에스코트 받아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골방에 무릎을 조아려 주님의 이름으로 부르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 영광스러운 소망. 세상이 뭘 하든지 간에 교회가 이렇게 많은 욕을 듣고 있지만 여전히 예수만이 유일한 소망인 줄 알고 오늘 이 온라인 안에 들어와 있는 모든 사랑하는 우리 귀한 지체들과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지체들이 하나같이 남과 북이 함께, 남자와 여자가 함께, 젊은이들과 나이 드신 이들이 함께, 건강한 자들과 병든 자들이 함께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그 복되고 영화로운 꿈을 다시 꾸면서 복음의 그 영광이 우리의 삶에 경험되기를 하나님 앞에 사모하고 기도하는 복된 저녁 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한번 제가 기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참 소망이시요 큰 도움이시며 위로요 힘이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구주를 이 땅에 보내시고 허물 많은 저희 같은 것들을 포기치 않으시고 열방의 화평의 도구로 이 땅에 남겨서 우리를 남과 북, 열방과 민족으로 이 귀한 복음을 들고 사람을 섬기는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초갈등 사회를 지나가고 있는 우리 세대에게 복음이 주는 화평케 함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이 놀라운 연합을 지켜내는 놀라운 복들이 오늘 밤에도 기도하는 우리 모든 무리들에게 위로부터 성령의 은혜를 따라 충만하게 넘쳐나는 복된 기도의 시간 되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